올해 초 저는 전직 대통령 사면을 거론했습니다. 그러나 저는 국민의 뜻과 촛불의 정신을 충분히 헤아리지 못했습니다. 그 잘못을 사과드립니다. 개헌은 대통령 선거 과정에 각 후보들이 공약하고 차기 대통령 임기 시작과 함께 바로 추진할 것을 제안합니다.
국회의원님들을 비롯한 책임 있는 정치인들의 분포를 보면 아마도 제가 가장 앞서고 있지 않나. 광주 전남 의원님들 6분께서 그 힘을 보태 주셨죠. 앞으로도 아마 그런 계기가 자주 만들어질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.
제가 이 호남 지역에 저 나름 진심을 가지고 노력을 다 하면 저는 호남에 계신 분들도 저희들 국민의힘 또 저에게 마음을 열어주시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. 5.18 정신은 뭐냐? 저는 결국 우리 헌법 1조에 나오는 민주와 공화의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